졸업이에요, 곧 졸업. 오, 이 새끼야.
리버리보.
자, 한 번. 자, 두 번. 오케이, 끝났다.
축하 축하.
아니, 마지막까지 나무까지 나오네. 자, 스노우 rabbit 선글라스랑 스노우 rabbit 털신, 스노우 rabbit costume. 이게 제일 귀여웠어. 아기 토끼 얼굴. <coughs> 그리고 플라스틱 썰매. 마지막으로 짜잔, 한정판 프로필. 아, 끝났어. 미냐몽 나 영상 찍고 있는데 같이 나와줘. 아이씨, 왜 울어?
<laughs>
뒤에 낑겨 타. 플라스틱에서 나무로 변했어. 얘 갈 때마다 연기 나오고. 파워 40에다가 크리티컬 15%밖에 없어. 근데 귀엽지?
귀여워. 이런 거 왜 이렇게 웃기냐?
이런 거 왜 이래? 아, 천천히 걸었대.
흔들림 없는 표현함이다, 미친.
에헤, 난 이제 안 켜도 되는데. 아, 안녕.
무셔보 다들 무셔보.